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드라이버 슬라이스 교정법에 대한 영상인데요. 우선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많은 댓글 중에 드라이버만 치면 슬라이스가 심하게 납니다 라는 댓글들이 많아서 오늘은 슬라이스 교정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슬라이스라는 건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열려 맞거나 혹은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이 out-in 궤도로 진행이 되거나, 이렇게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클럽 path가 out-in으로 가고 임팩트 순간에 클럽 헤드가 열려 맞는다는 건 대부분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우리의 몸은 왼쪽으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팔이 떨어져 주지 못하고 이렇게 몸이 회전하는 방향 쪽으로 딸려가게 된다면 릴리즈가 안 되기 때문에 클럽 헤드는 이렇게 열려 맞게 되고 손이 왼쪽으로 몸이 회전하는 방향 쪽으로 딸려가게 되면서 클럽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out-in 궤도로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운스윙 할 때 양팔을 잘 사용해 줘야 합니다. 양팔을 잘 사용한다는 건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 우리는 팔을 이렇게 버티지 않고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백스윙 할 때 버티지 않고 우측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다운스윙을 할 때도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닌 자연스럽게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게끔 둬야 되는데, 몸통 스윙을 하려고 하는 나머지 팔을 돌려주지 않고 계속 버티기만 한다면 이렇게 몸이 회전하는 방향 쪽으로 손은 딸려가게 되고 릴리즈가 되지 않기 때문에 클럽 헤드는 열려 맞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회전을 하더라도 우리의 양팔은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 줘야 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팔을 돌린다고 해서 이렇게 클럽 헤드가 닫힐 정도로 돌리시면 이제 클럽 헤드가 닫히면서 훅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준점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코스를 나갔을 때 앞팀이 밀려서 빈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를 잘 생각해 보면 이렇게 살랑살랑 얘기하면서 연습 스윙을 할 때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렇게 헤드가 닫힐 정도로 채를 흔들진 않아요. 백스윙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헤드가 열릴 정도로 팔을 돌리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힘을 빼고 하프 스윙 정도로 연습 스윙을 해보면 팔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힘을 사용해서 억지로 팔을 돌리시게 되면 클럽 헤드가 닫히게 되면서 반대로 훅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힘을 빼고 하프 스윙을 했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팔이 돌아가게 두는 거지 힘을 사용해서 억지로 돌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팔이 백스윙을 할 땐 오른쪽, 다운스윙을 할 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공을 몇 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하고 백스윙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양팔이 우측으로 돌아가고 다운스윙을 할 때도 몸 앞으로 양팔이 돌아가는 걸 느끼고 스윙.
네, 이렇게 제가 몸 앞으로 팔이 돌아가고 돌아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봤더니 확실히 릴리스가 더 잘 되면서 클럽이 잘 던져졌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